제가 결과론적으로 볼 때 제가 사실 좀 송구하긴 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제 심성 자체가 누구를 정지하고 공격하는 일에는 그리고 상대성이 있고 물론 본질, 예를 들어 뭐 동성애나 이슬람이나 저만큼 앞장서서 이런 사람도 없을 겁니다. 그러나 전광훈 목사님이 멀고도 가까운 사이이긴 하는데 대구 경북 여러 장로님들로부터 많은 전화를 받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러면은 교회 우리 이것도 연착륙을 해야지 갑자기 회의도 짧은데 오해 소지를 남기고 그냥 방망이 두드려 버리면 이 대구 경북 지역의 교회가 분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목사와 장로가 사이가 안 좋은데 교단 이대로면 바로 그냥 쫓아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뭐라 볼까요? 덤탱이를 썼다고 볼까요? 왜냐하면 교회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저는 그분의 뭘 봤냐면 우리는 교회도 이데올로기로 나눠질 수 어느 정도는 있고요. 또 우리 목사님들도 어떤 그 이념이 없을 수는 없어요. 아무리 경건한 분도 대구 경북에 사신 분들은 아니 이념적 보수가 강하세요. 네? 그리고 좀 또 이 서울 쪽에서는 또 진보도 많고 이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의 신앙생활하는데 적용적인 의미에서는 뭐 정치적이고 이념적인 게 섞일 수는 있어요. 그러나 우리의 신앙 위에 하나님 위에 이념이 올라가 버리면 안 되거든요. 저는 이것만 봤습니다. 이거는 잘못된 거다. 누가 애굽을 나누겠느냐. 그러나 아니 교회를 그냥 등에 업고 교회를 깔아뭉개면서 교회 브랜드와 이미지를 다 그냥 밟아매면서 자기의 정권 야욕만 이제 챙기는, 여기에 저는 사실은 못마땅했어요. 그리고 뭐 하나님 까불지 마 이런 거는 그냥 영웅심에서 그렇게 자기가 나도 모르게 나왔기 때문에 그건 회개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했는데 이번 이 부분은 부활절에 공격하는 부분은 여기에 대입을 시키면 안 됩니다. 저도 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만은 자칫하면 동물 속에 있는 곰을 키워주는 것이고, 그리고 총회 임원에서 대응한다는 걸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 나도 그런 전략 정도는 다 갖고 있기 때문에, 다만 거기에 대한 장로님들에 대한 부분은 좀 더 다를 수 있죠. 예, 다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되느냐. 그분이 사실 뭐 용기 있고 정말 문재인 정부와 싸우고 또 나름대로 아주 그런 그 애국을 선도한 부분은 공은 인정해야 됩니다. 인정해야 되지만 그러나 동시에 아무리 내 아들이라고 내 아들을 차지한다고 해서 뭐 솔로몬 그 재판 때처럼 갖다 그냥 팔다리가 찢어져도 내가 이럴 수는 없는 게 이제 교회입니다. 교회 브랜드를 생각해야, 이미지를 생각해야 되고 선교적인 마인드를 생각한다면 정말로 부정적인 폐악을 많이 끼쳤죠. 정말. <laughs> 근데 그런 이 마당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. <laughs> 이분이 이제 저를 공격한 건, 저는 지금 내년 대선뿐만 아니라요, 한국교회가 하나 되지 않으면 내년 대선 때도 한국교회가 필요와 또 여러 가지 악법들을 막는데 하나가 되어가지고 공약을 나타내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코로나 전국에 사실 정부의 파시즘적 요소가 왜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까? 코로나를 이용해서는 세계 정부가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기독교가 미국도 하나가 안 되니까 그 모양이었고, 우리는 너무나 초토화되어 버리지 않습니까? 예, 앞으로도 변이 바이러스가 올 수 있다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감리교든 뭐 기장이건 이슬람보다는 낫습니다. 우리 개혁신하고 그들은 개혁신학이 아니지만 그런 의미에서 같이 서로 한국교회가 연합해서 한국교회 생태계를 우리가 보호해야 된다. 이 차원이고 우리 교단의 순혈성을 지키자는 차원은 또 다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넓은 견지에서 우리가 한기 종가지 흡수해서 우리가 하나를 만들자라고 하는 게 그 목사님께 아마 들어갔다고. 저는 왜 그랬나? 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왜 그랬나? 저 양반이 지금 이게 치매가 걸렸나? 근데 의도적으로 그 내부에서 저한테 전달해 주는 것은 이제 그러면은 설 자리가 없으니까 당연히 소강석을 공격할 수밖에 없다. 그럼 100% 해도 괜찮습니다. 그건 제가 다 감당해야 될 일이고, 다만 제가 정치적인 사안을 모르고 더 예를 들어서 직통계시나 저는 그런 말 아직 제가 연구 조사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정말 정말 본인이 성령의 본체는 누가 했다고 하는 걸 전해주는 걸 알고 있는데 자기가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발언을 했다면 그런 부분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대위가 뭐 철저하게 연구하고 조사해서 그것이 과연 이단인가 아닌가 그건 제가 모르니까, 또 우리 배 부총장님도 모르니까 이대위가 어쨌든 간에 연구하는 것은 사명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 존재하는 목적이니까요. 예. 그러면 그때 다른 자료가 나오면 또 그때 결정할 수 있는 문제 아니겠습니까?
네, 충분히 좀 참고가 됐었을 줄 압니다. 전광훈 목사 관련된 내용은 이 정도 하시면은 또 이대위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 그 방향도 좀 제시가 돼 있고 또 왜 총회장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에 대한 것도 충분히 우리가 납득이 됐으니까 이 정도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또 다른